대곡박물관의 전경입니다. 언제 와도 좋은 곳이네요.
저기 대곡댐이 보이는데요. 대곡댐은 2005년 울산의 식수 전용댐으로 만들었는데 그 과정에서 많은 마을들이 수몰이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발굴 조사했더니 1만 3천여 점의 유물이 출토되었고 그것을 소장 전시하기 위해서 대곡박물관을 2009년에 개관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댐의 모습이 어떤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대곡댐 전경이 한눈에 보이는데요. 우리 울산에는 댐이 5개가 있습니다. 선암댐, 사연댐, 대암댐, 회화댐, 그리고 대곡댐이 있습니다.
물이 넘칠 때 내려보내는 여수로가 왼쪽에 보이고요. 본댐 있는 쪽을 걸어가 보겠습니다. 와, 굉장히 높은데 저기까지 걸어가려면 헥헥거리고 걸어가야 되겠습니다. <laughs> 올라가야 되겠네요. 자, 대곡댐 한참 걸어 올라왔어요. 어떻게 보일지 한번. 물이 많을까? 요즘에 댐은 시멘트로 철근하고 시멘트로만 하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돌하고 흙으로 되어 있네요. 대곡댐에 위에 올라왔는데 굉장히 가물은가 봐요. 물이 굉장히 줄어 있어요. 물이 굉장히 없어요. 안타깝네요. 그리고 저 멀리 빨간색 부분이 있던 곳, 저곳이 하삼정 마을이 있었던 곳이 아닐까 추측을 해봅니다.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2022년 5월 31일, 네, 오늘부터 10월 30일까지 울산 대곡박물관 전시실에서 하삼정 고분군에 대한 특별 전시를 하고 있으니 오셔서 둘러보시고 이 주변에 또 여러 가지 문화유적지가 있으니 오시면 좋겠습니다.
2세기부터 3세기를 거쳐 4세기, 5세기 점점 작아지는 토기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